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플로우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플로우 같은 경우에 아, 이 바닥을 딱 잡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근데 이게 시장 때문에 조금 올라갔다라고 하더라도 개별의 호재도 본격적으로 반영되는 이러한 상황이라는 걸 알아둬야 되거든요. 왜냐면 그래야지 시너지가 훨씬 크게 나오게 될 테니까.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핵심으로 짚어야 될 게 뭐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 다시금 시장 반등이 나왔는데 지켜만 보는 거 너무 아쉽죠? 그래서 조금이라도 편하게 보시라고 제가 오늘의 코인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최근에 나갔던 종목은 뭐였냐? 이십사 년 유월 삼 일 월요일 오후 네 시 이십육 분에 제가 스택스 이천육백삼십 원에 이천팔백구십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스택스였냐? 이 종목은 비트코인의 수혜를 받는 비트코인 계열의 종목이죠. 근데 요즘 비트코인 가격 어땠죠? 시장이 조정을 받아도 위에서 굳건히 버티는 모습이 보여졌고, 그리고 비트코인의 가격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게 미국의 금리 인하 가능성이었는데, 이게 물가가 잡혀야지 인하 가능성이 확 올라가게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정확하게 삼 일 전에 어떤 내용이 나오게 되었다? 물가의 핵심 지표 중에 하나인 미국의 개인 소비 지출 피씨이가 발표가 되었는데 예상치 부합하는 모습이 보여지면서 기대감을 높이게 되었고요. 요 다음날 미국의 제조업이 발표가 되었는데 오, 둔화가 되었네. 그런데 정확하게 어제 뭐가 나왔다? 미국의 구인 이직 보고서가 발표가 되었는데 고용이 둔화된 모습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얘네가 둔화되면은 물가가 잡힐 가능성이 높을 것이고, 그럼 뭐다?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은 커질 수밖에 없겠죠. 해서 사 일 전만 하더라도 사십 퍼센트 언저리였던 금리 인하에 대한 확률이 이렇게 세 개의 지표를 거치고 어디까지 올라가게 되었다? 오늘 기준 육십육 퍼센트까지 하다 보니까는 비트코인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것이고, 저 같은 경우에는 아, 지표 하나 보고 이렇게 딱 들어갔는데 결과적으로 스택스를 통해서 좋은 성과를 낼 수가 있었던 것이죠. 자, 그랬을 때 스택스 어느 자리에서 어느 자리까지 안내를 드렸냐? 차트적으로 봤을 때, 자, 처음에 말씀드린 구간은 여기 이백사십일 선 딛고 올라가는 구간이었고요. 그런 다음에는 여기 음봉자리 있잖아요. 박스권 상단까지 봐도 괜찮았겠지만 조금 널널하게 보자라는 생각으로 여기를 안내드렸는데 그대로 돌파하고 현재는 삼천이십오 원까지 올라가 있는 상황이라는 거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아, 이거 걸어만 놨더라도 십 퍼센트 먹고 나올 수 있었던 거고, 조금 끌고 갔었다면 수익 극대화 가능하겠네 라고 볼 수가 있었겠죠. 그런데 스택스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 전엔 어떤 종목이 있었다?
오월 삼십일일 금요일 오전 여덟 시 일 분에 오늘의 코인으로 클레이튼 이백팔십구 원에 삼백이십삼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는데, 자, 클레이튼은 어디까지 올라갔다? 삼백이십삼 원 돌파하고 삼백육십삼 원까지 올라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얘도 걸어만 놨다면 여기서 십이 퍼센트 먹고 나올 수 있었던 것이고, 지금 이 순간에도 다시 한번 올라가기 위한 시도가 보여주고 일정이 남아있기 때문에 아, 힘이 남아있어가지고 얘는 정말 편안하게 볼 수 있구나, 요걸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그동안 조금 혼자 하기 힘들었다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보내드린 오늘의 코인 같이 한번 해보신다면 편안함 얻어가실 수 있을 텐데 방법 안내드려야겠죠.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그때부터 저와 함께 같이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만족스러웠다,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플로우 엔비에이 탑샷 엔에프티 증권 아니다. 최근 소송에서 유의미한 합의를 도출했다라고 합니다. 지금 이 관련 비슷한 내용 때문에 리플이 몇 년 동안 지지부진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잖아요. 그거를 플로우는 완벽하게 현재 해결을 했다라는 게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플로우 다시금 이 관련 내용들 때문에라도 어? 악재가 해소됐네? 그러면 이 호재 때문에 요거 반영 좀 해야 되겠다 라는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럼 여기에 맞춰서 향후 진행될 이 업데이트가 있다면 훨씬 더 크게 시너지를 낼 수 있을 텐데, 지금 플로우에서 어떤 얘기 들려오고 있다? 유월 십구일 날 개발자 툴 크레센도를 출시할 예정이다. 그럼 오늘 날짜가 유월 오일이기 때문에 대략 이 주 정도 지나면은 요 관련 내용도 나오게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결국에 엔에프티 시장을 키우기 위함인데, 요 엔에프티 현재 어떤 내용 나오고 있죠? 이더리움의 현물 이티에프 지금 승인됐으니까 정식 상장만 남았잖아요. 요거 진행이 되면은 이게 제대로 수혜로 엮여 들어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악재 해소를 넘어서 호재가 딱딱딱 연이어서 나올 가능성이 유월 말부터 칠월까지 진행이 될 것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가격적으로 여기 박스 그리고 있는데 이제 막 방향이 조금씩 돌아가기 시작한다. 올라가면 조금 올라가고 말겠습니까? 아니면 많이 올라가겠습니까? 만약에 여기에 투자하는 고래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세요. 호재가 나왔는데 지금 몇 개월 만에 오는 내용인데 요거 이 정도로 만족할 수 있겠습니까?
상식적으로 오래 기다린 만큼 크게 한번 과거에 그랬던 것처럼 치고 가려는 요 상황을 의도적으로 만들려고라도 하겠죠. 그럼 지금부터 요거 그대로 여러분들 끌고 간다는 마인드로 보시면 되는데, 핵심 구간은 뭐다? 육십일 선. 핑크색 선 돌파하니까 여기를 중심으로 이렇게 올라갔었잖아요. 마찬가지로 머리 위에 있는 요 육십일 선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이때 추세 대전환이 시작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때는 이 육십일 선 말고 이십일 선이나 십일 선 중심으로 추세가 잡히면 끌고 가다가 이탈되면은 머리 꼭대기에선 매도 못해도 여기에서만 팔았다라고 했을 때 무릎에 서서 어깨에서 판다. 예, 그러면 남들보다 못 먹었다라는 얘기는 최소한 없이 플로우 마무리까지 잘 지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 설명드린 것들 큰 틀로 보시면서 쭉 지켜보시면 좋겠는데, 근데 이제 아무래도 직접 팔려고 했더니 조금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하지만 좋잖아요. 그렇다는 얘기는 이거 최대한 써먹어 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해서 저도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도움을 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플로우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린 전략 정리 작성을 끝내놨는데 편히 보시라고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취향껏 뭐 어려운 거다 이런 게 있으면 이걸 옆에다가 두고 매매 퀄리티를 높여보시면 되는데, 제가 여기서 가장 신경 써서 적어놓은 부분은 뭐냐, 다른 것보다 일단 일정 남아있는 거 플러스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상장됐을 때 엔에프티 수혜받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기사 많이 나오고 있다라고 했잖아요. 요거 구체적으로 보는 방법, 그리고 현재 위치에서 신규 매집을 위해 뭘 봐야 되며 매도 타점은 또 뭘 보면서 진행을 해야 되는지 다 적어놨으니까 여러분들 만족스럽게 보셨으면 좋겠네요. 다만 괜찮았다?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라 잘 보신 만큼이라도 구독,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본 내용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혼자 매매하기 조금 힘드시죠? 그런데 그렇다라고 해서 손을 놓을 순 없잖아요. 왜냐하면 올라가는 종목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으니까. 그래서 조금이라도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시라고 저는 오늘의 코인 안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나갔던 종목은 뭐였냐? 이십사 년 유월 삼일 월요일 오후 네 시 이십육 분에 스택스 이천육백삼십 원에 이천팔백구십 원까지 십 퍼센트 보자 안내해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스택스였냐? 스택스는 비트코인의 핵심 테마 종목 중에 하나죠. 그래서 비트코인의 가격이 괜찮으면 스택스를 볼 수밖에 없는데, 그동안 비트코인의 가격은 어땠다? 위에서 잘 버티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그런데 여기에 상승을 더해줄 수 있는 소식들이 계속해서 들려오게 되더라고요. 그게 뭐냐? 요즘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미국의 금리 인하 관련 이슈 때문에 이 부분이 보여질 때마다 긍정적으로 반응하는 모습이 보여지곤 했습니다. 근데 금리 인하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건 뭘까요? 미국의 물가가 잡혀야지, 그래야지 이게 시작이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지표가 어느 식으로 나오게 되었냐면은, 일단 삼 일 전 제가 이걸 말씀드렸을 때에는 개인 소비 지출이 예상치를 부합하면서 기대감을 높였고요. 요 다음 날에는 제조업의 업황이 둔화되는 모습이 보여지면서 어, 미국의 소비력이 떨어지는 것이 아니냐라는 게 보여지게 되었고, 어젯밤에는 미국의 구인 이직 보고서가 발표되었는데 이걸 딱 봤더니 아, 고용이 둔화가 되고 있구나 라는 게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하다 보니까 이렇게 세 가지가 시너지를 내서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을 높이게 되었고, 사십 퍼센트 언저리였던 확률이 몇 프로까지 정확하게 오늘 올라가게 되었다? 육십육 퍼센트까지 하다 보니까 증시가 긍정적으로 반응을 했고 비트코인도 한 번 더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 것이죠. 근데 스택스 같은 경우에는 뭐라고요? 여기에 최대 수혜를 받는 종목 중에 하나이다. 그러면 가만히 있겠습니까? 무조건 움직일 수밖에 없었겠죠. 해서 아, 이거 딱딱 나오는 거 맞춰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 가격적으로 딱 보면 어떻다? 제가 완벽한 박스권 상단까지 보는 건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어서 여기 음봉자리 있죠. 여기 시초가까지 보자라고 설명드렸거든요. 여기 그대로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며 현재 박스권 상단까지 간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걸어만 놨더라도 십 퍼센트 먹은 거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지금 수익 극대화가 시작이 됐구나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여러분들 혼자 하기 힘들었다, 요것만 참고하더라도 좋은 퀄리티의 매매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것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 이전엔 어떠한 종목이 있었다? 오월 삼십일일 금요일 오전 여덟 시 일 분에 클레이튼 이백팔십구 원에 삼백이십삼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얘는 영상으로 정말 많이 다뤄드렸던 종목이죠. 그런데 지금 결과가 어떻게 되고 있다? 제가 말씀드린 이후에 삼백이십삼 원 그대로 보여지는 모습 보여지며 삼백육십사 원을 찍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도 약간 조정이 나왔다라고 하더라도 추세가 유지되면서 추가적으로 또 한번 올라가려는 이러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는 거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이 클레이튼과 스택스 같이 함께 하셨다면은 못해도 누적 이십 퍼센트 이상은 달성을 하였다 볼 수가 있는데, 지금이라도 한번 저와 같이 해보고 싶다 해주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보시고 취향에 맞춰서 같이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 만족감 느끼시게 되었다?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